안녕하세요. 나의 몸과 마음을 함께 수련하는 시간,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선요가를 하시면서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해지고 또 생기 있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누운 연꽃 자세와 누워서 하는 별 자세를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호흡과 가벼운 몸풀기로 긴장을 조금 내려놓고 선요가를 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 발 한 발 본인 몸 가까운 곳에 뒤꿈치를 내려놓고 앉아봅니다. 허리가 너무 뒤로 무너지지 않도록 엉덩이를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면서 양쪽 좌골뼈가 완전히 다 바닥에 내려놓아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골반 아래에서부터 상체를 일으켜 세워봅니다. 척추는 그대로 펴낸 상태를 유지하면서 숨을 내쉴 때 턱끝을 가볍게 쇄골 쪽으로 당겨봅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일으켜 세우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턱끝 살짝 당겨서 뒤통수로 뒷벽을 한번 밀어보세요. 이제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의 힘은 가볍게 잡은 상태에서 어깨 힘만 툭 풀어줍니다. 두 손은 무릎을 감싸듯이 얹어 놓으셔도 좋고 손을 뒤집어서 손등이 각각 무릎 위에 얹어지도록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코로 끝까지 다 내쉬면서 눈도 편안하게 감겠습니다. 호흡을 이어가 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몸속을 공기로 가득 채워 올립니다. 마신 숨을 끝까지 다 내쉴 때 나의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마신 숨을 코로 끝까지 비워내주세요. 계속해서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코로 끝까지 다 내쉬어줍니다. 다섯 번의 호흡을 더 이어가겠습니다. 숨 깊게 마시고 코로 길게 내쉴 때 복부에는 가볍게 긴장이 들어가지만 다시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몸에 힘을 풀어주고 코로 길게 내쉴 때 복부 이외의 부분에는 긴장감이 남아있지 않도록 해주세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코로 끝까지 다 내쉬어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실 때 몸의 앞뒷면이 함께 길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내쉬는 숨에 배꼽은 등 뒤로 살짝 끌어당기면서 뒷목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마지막 호흡 같이 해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몸의 앞뒷면을 공기로 가득 채워 넣으세요. 마신 숨을 완전히 다 비워내면서 천천히 고개 바닥 쪽으로 떨어뜨리고 턱끝을 쇄골 쪽으로 가져간 상태에서 눈을 떠서 바닥 바라보고 어지럽지 않게 깜빡깜빡 움직여줍니다. 이제 양손은 엉덩이 옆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복부 당기면서 턱끝 쇄골 쪽으로 당겼다가 마시는 숨에 그대로 오른쪽 귀가 어깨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고개를 한번 돌려봅니다. 왼 어깨는 끌어내리고 천천히 내쉬는 숨에 다시 턱끝을 쇄골 쪽으로 가져오고 숨을 깊게 마시면서 이번에는 왼쪽 귀가 어깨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고개 돌려줍니다. 오른 어깨 끌어내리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다시 시선 바닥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에 턱끝이 쇄골을 스치고 목을 스쳐서 고개가 들어 올려지도록 정면 바라봅니다. 이제 골반과 고관절을 조금 이완시켜 줄게요. 그 자리에서 한 무릎 한 무릎 세우시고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고요. 손은 몸이 뒤로 넘어지지 않게 양옆을 가볍게 짚으셔서 두 발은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발은 부채 모양으로 조금 더 펼쳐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상체를 한번 세워내세요. 내쉬는 숨에 배꼽은 계속 끌어당기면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다리를 한번 쭉 펼쳐냅니다. 계속해서 상체 끌어올리고 그 자리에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당겨오면서 무릎을 세우는데 무릎이 안쪽으로 말려들지 않도록 그 자리를 유지하면서 가져오세요. 거기서 숨 한번 깊게 마시고 다시 한번 내쉴 때 뒤꿈치 밀어내면서 배꼽은 끌어올려서 정수리가 조금 더 천장 쪽으로 가까워질 수 있도록 거기에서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무너지지 않게 유지하고 무릎을 오히려 바깥으로 살짝 열어낸다는 느낌을 가지고 뒤꿈치를 당겨오세요. 조금 힘드실 수 있지만 천천히 좀 더 움직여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를 밀어내고 무릎이 그 자리에서 펴지는 느낌으로 상체 끌어올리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는 떨어뜨리고 배꼽은 당겨서 무릎을 세워오세요. 뒤꿈치를 당겨오는 힘으로 숨 깊게 마십니다. 내쉬면서 배꼽 쑥 끌어당기는 것과 동시에 뒤꿈치를 밀어볼까요? 정수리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엉덩이에 약간 힘 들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당겨오면서 뒤꿈치 가져오세요. 무릎을 천천히 상체가 영향을 받지 않도록 위로 끌어올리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쭉 밀어냅니다. 배꼽 끌어당기면서 척추 바로 세우고 뒤꿈치 더 한번 밀어보세요. 마지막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쑥 위로 끌어당겨서 무릎 살짝 바깥으로 열면서 뒤꿈치 당겨옵니다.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대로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무릎 조금 모으고 한 발 한 발 뒤꿈치 다시 가져와서 자리에 바르게 앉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함께 배울 동작은 누운 연꽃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머리를 안정시켜주고 가슴과 골반을 열어내주는 좋은 자세입니다. 단지 하실 때 무릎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무리가 될 수 있기도 하니까 본인의 몸에 맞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다 같이 자리에 먼저 바르게 누워 보겠습니다. 자리에 누우실 때도 조금 안전하게 하시려면 무릎을 세우고 발바닥을 바닥에 두신 상태에서 한 팔 한 팔 팔꿈치를 바닥으로 낮추면서 먼저 천골과 허리, 등의 순서대로 마지막에 머리가 바닥에 내려놓아질 수 있도록 누워보세요.
허리 뒤쪽이 많이 떠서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발의 위치를 조정하시고 다시 등이나 허리를 바닥에서 살짝 뗐다가 멀찍이 내려놓으면서 등 뒤에 공간을 줄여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한 다리 한 다리 쭉 뻗어내서 또 불편한 곳이 없도록 몸을 좌우로도 움직여보고 발등도 한번 밀어내보고 뒤꿈치도 밀어내면서 먼저 누워있는 자세가 가장 편안한 자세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먼저 왼무릎을 접어서 왼 발날을 오른 허벅지 쪽에 깊숙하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면 이제 왼쪽 허벅지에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만들어졌을 텐데요. 가능한 분들은 오른발을 접어와서 이 허벅지 안쪽 깊숙하게 넣으실 거고요. 힘드시면 이 무릎이 접힌 안쪽에 생긴 주름, 왼 무릎과 종아리 사이에 주름 안에 오른 발날을 가져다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 무릎을 살짝 접어온 상태에서 발날을 당겨오시고 본인이 가능한 곳에 위치를 한번 시켜보세요. 무릎이 조금 많이 불편하시면 이 무릎 사이 공간에 발날을 두실 거고요. 가능하시다면 조금 더 깊숙이 당겨오셔서 왼발과 오른발이 각각 이 고관절 깊숙한 곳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이제 무릎을 내려두려고 하면 허리가 굉장히 많이 뜰 수 있어서 조금 조심하시면서 천천히 무릎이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내려보세요. 한 번에 가지 않으셔도 돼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씩 천천히 내려두세요. 내려가면서 발의 위치가 살짝 바뀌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너무 끌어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두시고 혹시 무릎 아래가 떠서 너무 불편하시면 커다란 베개 하나 준비하셔서 무릎 아래에 받치고 진행을 하셔도 돼요. 숨을 계속 깊게 쉬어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필요하면 턱끝도 살짝 당기고 등도 가볍게 떼면서 몸 어딘가가 짓눌리지 않게 하면서 두 무릎을 바닥으로 충분히 낮춥니다. 허리에 너무 급격한 커브가 생기는 건 좋지 않지만 무릎을 아래로 낮추면서 고관절 앞쪽 주름을 쭉 펴내다 보면 등에는 자연스러운 아치가 생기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배꼽은 쑥 끌어당기면서 가슴을 완전히 열어내서 등이 살짝 동그란 아치를 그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팔을 엉덩이 옆쪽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은 당겨주면서 필요한 만큼 등을 가볍게 움직여서 자세를 만들어주셔도 좋아요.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 주세요.
한 번 더 숨을 깊게 마시면서 가슴을 충분히 열어내고 내쉬는 숨에 등에 아치를 만들면서 두 무릎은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제 자세가 조금 안정되셨다면 배 힘은 유지한 채로 천천히 팔 만세하듯이 머리 위로 가져가 볼게요. 손등이 바닥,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등을 조금 더 바닥에서 들어 올려서 가슴을 열고 내쉴 때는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양손끝 밀어내고 그 힘으로 좀 더 무릎도 바닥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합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배 힘을 사용하셔야 돼요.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열고 내쉬는 숨에 배꼽 쑥 끌어당겨서 허리 보호하면서 손끝 밀어내고 무릎 낮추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면서 계속해서 가슴 열어낼 때 허리 다치지 않도록 배 힘 쓰세요. 내쉬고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충분히 열어내고 내쉬는 숨에 손등으로도 바닥을 밀어서 팔이 살짝 바닥에서 뜰 것처럼 하셔도 좋아요. 두 번 더 합니다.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쉴 때 배꼽 한 번 더 끌어당길까요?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조금 더 열어내고 어깨 낮추고 내쉬는 숨에 손끝 밀어내면서 두 무릎 조금 더 바닥 쪽으로 가져갑니다. 이제 천천히 팔 들어 올려서 양쪽 허벅지를 감싸면서 배힘 가볍게 잡아서 두 다리를 가슴 쪽으로 천천히 가져옵니다. 중간쯤 왔을 때 손으로 한 발 한 발 풀러내고 다시 두 발바닥 바닥에 놓고 무릎을 세우면 엉덩이 한번 들었다가 허리 뒤쪽이 뜨지 않도록 멀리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잠깐 휴식해 줍니다. 아마 발목과 발등에도 약간 얼얼한 감각이 남아있을 텐데요. 숨은 충분히 쉬어주면서 그 느낌이 조금 줄어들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다시 한번 숨 크게 쉬어주고 이제 괜찮아지셨으면 한 발 한 발 다시 길게 매트 위에 뻗고 숨 깊게 마십니다. 내쉬면서 두 발등 완전히 밀어서 발끝까지 늘려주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밀어내고 발가락 끝 몸쪽으로 당겨서 다리 뒷면도 다 늘려줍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쉴 때 한 발 한 발 움직이셔도 돼요. 두 발등을 쭉 늘려내고 마찬가지로 숨 마시고 내쉴 때 두 발 동시에 움직이기 힘드시면 한 발 한 발 뒤꿈치를 밀어서 마지막에 두 발끝을 몸쪽으로 끌어당겨 주셔도 좋아요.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움직여 볼까요? 오른 무릎을 접어서 왼 허벅지 깊숙한 곳에 얹어놓고 골반을 열어내면서 무릎을 낮추세요. 그 상태에서 두 무릎을 동시에 들어 올리면서 왼 무릎을 바깥으로 접어서 이제 왼 발날을 오른 무릎 사이나 오른 허벅지 깊숙한 곳에 넣을 거예요. 반대쪽에서 해보셨으니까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한번 움직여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골반 열어내면서 두 무릎을 바닥으로 낮출 때 자연스럽게 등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몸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시면서 무릎을 바닥으로 낮춰주셔도 좋아요. 절대 한 번에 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중력과 시간으로 골반을 조금 더 열어서 두 무릎이 바닥과 가까워지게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물론 약간의 힘을 가해주면서 골반을 열어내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은 끌어당기면서 엉덩이와 무릎은 편안하게 바닥으로 내려놓음으로써 체중으로 인해 골반이 열릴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셨다가 길게 내쉴 때 배꼽은 계속 등 뒤로 끌어당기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면서 어깨가 불편하면 살짝 들었다가 멀리 내려놓아도 좋아요. 내쉬고 두 번 더 합니다. 숨 깊게 마셨다가 길게 내쉴 때 골반을 바깥으로 한 번 더 열어내면 무릎이 살짝 더 바닥과 가까워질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충분히 열어내고 길게 내쉴 때 배꼽 끌어당기면서 두 무릎 조금 더 낮춰볼까요? 자, 이제 자세가 조금 안정되셨으면 여기에서 두 팔을 동시에 들어도 좋고 한 팔 한 팔 머리 위로 길게 만세하셔도 좋아요. 두 어깨 뒷면, 등 뒷면이 바닥에 충분히 닿을 수 있도록 먼저 편안하게 내려놓았다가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이제는 마치 두 무릎과 양손끝이 서로 멀어지는 것처럼 몸을 길게 한번 늘려도 보세요. 숨을 깊게 마실 때마다 쇄골도 살짝 열어내고 어깨 뒷면을 가볍게 낮추고 그렇게 하면 등에 아치가 생길 거예요. 내쉴 때는 그 등의 아치를 유지하면서 손끝 뻗어내고 무릎 낮추면 팔뚝이 살짝 바닥에서 들릴 것처럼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면서 가슴 크게 열어낼 때 목은 불편하지 않도록 턱을 당기고 내쉴 때 다시 한번 손끝과 두 골반이 서로 멀어질 수 있도록 두 번 더 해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쉴게요. 쭉 뻗어내세요. 천천히 한 손 한 손 가지고 와서 양쪽 허벅지를 잡고 그대로 배 힘으로 두 무릎 들어 올려서 중간쯤 도착하면 한 발 한 발 발을 빼내고 그대로 두 발바닥 바닥에 놓은 채로 기다려주세요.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여기에서 우리 바로 두 번째 동작으로 이어갈 거예요. 누워서 하는 별 자세를 하실 건데요. 누워서 하는 별 자세는 등을 이완해주고 또 엉덩이와 다리, 복부의 힘도 길러주는 자세입니다. 등의 이완에 가장 초점을 맞추고 진행할 거니까요. 너무 무리하지 않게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누워 계신 상태 그대로 엉덩이 살짝 들어서 꼬리뼈를 조금 멀리 내려놓으면 허리 뒤쪽이 조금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두 무릎 동시에 가져오셔도 좋고 한 다리씩 가져오셔도 좋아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끌어안고 한 손 한 손 무릎을 감싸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조금 더 가슴 쪽으로 당겨왔다가 마시면서 힘 풀고 내쉴 때 다시 한번 당겨오고 한 번 더 마시면서 힘을 풀었다가 내쉴 때 이번에 조금 더 깊숙이 가슴 쪽으로 가져오세요. 이제 손을 풀러서 한 손 한 손 두 발날을 잡아볼 거예요. 이렇게 두 발날을 각각 잡으셔도 좋고요. 가능하시다면 발날 바깥에서 양손 깍지를 끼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동작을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발바닥을 머리 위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살짝 다리를 뻗어보세요. 숨 길게 내쉴 때 발날을 약간만 더 얼굴 쪽으로 당겨온다라는 느낌으로 가져오면 꼬리뼈가 바닥에서 살짝 들렸을 거예요. 혹시 허리가 너무 아프시면 여기에서 발만 가볍게 당겨오고 호흡을 유지하시고요. 좀 더 가능하다 하시면 배꼽 끌어당기면서 좀 더 엉덩이를 바닥에서 번쩍 들어 올리면서 다리는 좀 더 길게 머리 위쪽으로 넘겨주고 이 자리에서 다섯 번의 호흡을 유지합니다. 숨 마시고 길게 내쉴 때 조금 더 발 머리 위쪽으로 넘겨주면서 등 뒤가 충분히 늘어나는 것을 느낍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발로 손을 살짝 밀어내면서 손으로는 발을 당겨서 좀 더 등이 늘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어깨에는 힘을 풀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들어 올리고 두 번 더 합니다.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너무 불편하면 좀 돌아가서 무릎을 더 많이 열고 내려가셔도 좋아요. 괜찮으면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좀 더 꼬리뼈 들어 올리고 등 뒤 늘려주고 마지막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발끝 한번 머리 위로 쭉 밀어내볼까요? 아주 천천히 배힘 쓰면서 무릎 바깥으로 열어서 돌아오면서 한 다리 한 다리 무릎을 세워서 바닥에 발바닥 내려놓고 숨 한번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 줍니다. 천천히 편안한 방향으로 돌아 누워서 바닥을 짚고 자리에 일어나서 정면 바라보시고 앉을게요. 오늘은 누운 연꽃 자세와 누워서 하는 별 자세를 함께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누운 연꽃 자세와 누워서 하는 별 자세를 함께 배워봤습니다. 누워서 하는 별 자세를 하실 때에는 뒷목은 중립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시고 자세를 하는 동안에 등이나 다리 근육에 불필요한 힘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위한 선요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선요가로 몸과 마음을 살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